자, 봅시다. 자, 보자. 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써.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이 이렇게 가능하다. 이런 식이 돼 있는 거야. 그리고 모든 가 조건을 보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x가 일 이상 삼 이하, 이게 항상 참이 돼야 된다는 거지. 얘가 항상 참이 돼야 되는 거고, 나 조건을 보니까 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 자, 우리가 사 엔, 팔 엔 그리고 사 엔 플러스 일, 팔 엔 플러스 이 그리고 자, 사 엔 플러스 이, 팔 엔 더하기 오 그리고 사 엔 플러스 삼, 팔 엔 플러스 칠, 이걸 모두 지난대. 어? 그치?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n이 누구냐면은 모든 정수 n이라는 거야. 모든 정수 n에 대해서 지난대. 그러니까 n이 영일 때 대입하면 영, 영 되고 일, 이 되고 이, 오 되고 삼, 칠 이렇게 되잖아. 그 점도 모두 지나고 n이 일일 때 사, 팔, 어? 오, 십, 뭐 얘도 육, 십삼, 얘는 칠, 우리가 십오. 어? n이 이일 때 더 보면 그 점들을 싹 다 지나는 거야. n이 뭐건 간에. 그렇지? 음, 그래? 그런데, 어? 그리고 자, 다 조건을 보니까, 다 조건을 보니까 또 모든 정수 K라고 또 나와. 어? 모든 정수 K 이번엔 뭐 정수 파티야? 어? 모든 정수 K가 있는데 그 구간이, 구간이 이 케이 플러스 일, 이 케이부터 이 케이 플러스 일, 어, 에서, 어? 이 구간에서는 모든 정수 K에서 이 구간에서는 에프엑스는 이차함수, 요 구간에서는 항상 이, 이놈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일부다. 즉, 요 구간에서는 이놈이 이차함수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치? 좀 황당하지? 좀 황당해. 왜냐면은, 아, 모든 시리즈가 너무 많아. 어? 그러니까 항상 이걸 참으로 만족한대. 아무튼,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새끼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걸 미분 가능하다. 이런 조건이 있고. 그럼 이 점들을 다 찾아보나? 이 점들을 다, 다 찾아보나? 어, 한두 개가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요놈도 다 찾아보나. 이거를 영 넣어보면은 영부터 일까지 이차함수고, 일 넣어보면은 우리가 사부터, 아, 어, 일 넣어보면 이부터 삼까지 또 이차함수고, 이 넣어보면은 사부터 오까지 또 이차함수고, 기타 등등등등 줄줄줄줄줄 이걸 다 찾아? 아, 미친 짓이지. 이건 어떻게 풀지? 이렇게 팔짱 끼고 고민하고 있는데, 근데 말이야, 선생님 누차 얘기하지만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확인해 보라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였냐 하면은 integral 삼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것들을 만족할 때 요놈을 찾아주세요 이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실수 전 구간의 에프엑스를 다 찾을 것이냐? 아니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오버하지 말고 어? 필요한 부분을 잘 보자는 거지. 그치? 그럼 요 필요한 부분의 정보를 봐야 돼. x는 삼부터 육까지란 말이야. 삼부터 육까지. 그러면 삼부터 육까지, 응? 삼부터 육까지의 정보들을 모아봐야 되는데, x좌표가 삼일 때 이 중에 뭐 없나? 봤더니 요놈 있잖아, 요놈. 일 번. 얘를 일 번이라고 할게. 이 일 번식에다가 n에다가 영을 넣어준다면은 x좌표가 삼이 된다고. 삼, 우리가 뭐 어떻게 칠을 지난다. 영 넣어보면은 삼, 칠 지난다. 맞죠? 어, 여기 있는 구간은 다 찾아볼 거야. 그러면은 x가 삼인 놈 찾아봤으니까 x가 사인 놈. 어, 여기다가 이제 요 이 번식이라고 그럴까? 이 번식에다가 n에다가 일을 한번 넣어보면은 얘는 사, 팔을 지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자, 여기다 일 넣어주면은 오, 우리가 삼 번 오, 어, n에다가 일 넣어주면은, 어, 자, 요 삼 번식이라고. 삼 번식에다가 n에다가 일 넣어주면은 우리가 오, 십을 지난다. 이런 조건도 찾았고, 자, 구간이 육까지 가니까 육까지 한번 확인해 보자. 그러면 요 사 번식, 결국엔 다 쓰네. 자, 사 번식에다가는 또 n에다가 일 넣어 보면은, n에다가 일 넣어 보면은 얘는 육, 우리가 뭐야? 이가 된다. 이게 되는 거잖아. 자, 필요한 구간의 정보들은 다 모았어. 점들이 이제 많아. 뭔가 좀 훈훈해지지. 어? 아, 좋아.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놈의 함수의 종류를 알 수가 없어. 왜냐면은 지금 요 구간에서는 이차함수라고 했지만 그 나머지 구간은 알 수가 없다는 거야. 그치? 음, 그럼 뭐부터 할까? 일단 얘부터 좀 정리해 볼까? 이놈이 삼부터 육까지에 들어오는 구간으로 우리가 좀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삼부터 육까지 들어오는 구간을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어, 짝수, 홀수 이런 꼴이네. 자, 그럼 요걸 갖다 우리가 오 번이라고 그럴까? 여기에 짝수 얘밖에 없네. 그럼 따라서 우리가 오 번식 k에다가 이를 넣어 본다면은 저 구간이 x의 구간이 몇이 되는 거야? 사 이상 오 이하. 이게 되는데 요 구간에서는 이차 함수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선생님 여기 또 짝수인데요? 근데 이 짝수 육부터 그럼 칠까지 되는데 그건 다음 구간이잖아. 필요 없다고. 아무튼 요 놈은 이차 함수다. 이런 정보를 얻어냈어. 그럼 쥐어짜서 얘네들은 다 쓴 것 같은데, 그럼 이걸 도대체 요거 갖고 우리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추정하지? 이건데, 미분 가능하다고 그랬고 이게 좀 의심스럽다 이거지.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일 이상 삼 이하라는 요게 의심스럽다 이거야. 그래서 일단 요 구간의 정보들을 한번 낱낱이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어? 요 놈을 우리가 자 이렇게 좀 그려보도록 할게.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주주주죽 어? 뭐 여기가 한 삼 정도라고 보자. 여기가 삼이야. 어, 이렇게 해서 삼이 왔어. 삼 콤마 칠 너무 위에 그리니까 그냥 여기가 칠이라고 할게. 여기가 칠, 삼 콤마 칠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사인데 사 콤마 팔 바로 위에 한 칸이지. 바로 위에 이렇게 한 칸 팔 이게 된 거고, 오 콤마 십이니까 구, 십 두 칸 올라갔네. 자, 요 점이지. 요 점. 자, 요 점. 이렇게 얘가 오일 때. 그리고 자, 육 콤마 이는 뭐냐? 갑자기 점이 확 줄, 잘못 그렸구만. 사 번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십삼이지, 십삼. 정신 나갔었지? 자, 십삼이야. 육 콤마 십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육이 있고, 자, 세 칸 올라가니까 하나, 둘, 셋 해서, 음, 그래프는 딱 적당히 그린 것 같다. 얘가 지금 우리가 뭐였지? 십이고 얘는 십삼이야. 그래서 에프엑스가 요 네 개의 점을 다 지나는 거야. 그치? 근데 이것만 갖고도 좀 부족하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은 단서가 일하고 삼밖에 없잖아. 어? 혹시 그래서 요 두 점들을 이어서 한번 기울기라도 한번 확인해 보자고. 뭐라도 정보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 두 점을 이어서 이놈의 기울기를 갖다 보니까 일, 일이니까 어? 이놈 기울기 지금 몇이야? 요 부분의 기울기가 이 부분, 요 구간, 요 구간 다 구해볼 거야. 기울기를. 요 구간의 기울기가 일이야. 오? 뭔가 있다 지금. 딱 일이 딱 걸려버렸어. 자, 우리가 이 에프엑스는 어? 접선의 기울기가 계속 어? 어떻게 돼? 일 이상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하필 딱 일이야. 마지막으로 가질 수 있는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 등장했다는 거지. 뭔가 있는데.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점을 그려서 우리가 기울기를 만들어 보면은 이게 일이고 이게 이니까 이놈의 기울기는 이야. 요 사이에 있는, 그치? 음, 중요한 정보긴 하지만 얘처럼, 얘처럼 드라마틱하지는 않아. 자, 그리고 오부터 육까지 여기를 갖다 보니까, 여기를 갖다 보니까 이놈의 기울기는, 이놈의 기울기는 우리가 일, 삼이니까 삼이야.
뭐가 확실히 있어 지금 이 새끼. 뭐가 확실히 있는 거야 지금. 그치? 되겠어? 그리고 요 사이 이 널널한 이 새끼는 여기에 이차함수가 있다. 아무튼 여기가 어떤 형태가 될지 모르지만 이차함수가 그려진다는 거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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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함수. 물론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치? 응? 그러면 아 문제는 얘지. 얘, 얘, 얘. 일, 삼. 이게 뭔가 있을 텐데 요 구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가 자, 만약에 일단은 차수가 제일 낮은 거, 차수가 제일 낮은 함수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여기에 이런 일 차 함수가 이렇게 올 수 있겠지. 그러면은 어떤 점을 잡던지 간에 접선의 기울기는 계속 일이 된다고, 만족한다고. 그래서 무슨 생각하냐면 이게 이런 직선꼴이 아닌 만약에 꼬부라지는 꼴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만약 여기다 좀 확대를 해서 그려볼까? 자, 이렇게 얘는 기울기가 지금 일인데 살짝 꼬부라지는 꼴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만약 이런 식으로 곡선 형태로 꼬부라진다라고 본다면은 자, 요 접선의 기울기는 얘보다는 작겠지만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점 내려오면서 점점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해서 이 접선 기울기는 어? 이 접선 기울기는 그치? 얘보다는 커. 근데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점이라 할지라도 접선의 기울기는 이놈이 지금 기울기가 현재 일인 상태니까 얘보단 작으면 안 되는데, 선생님 방금 뭐랬어? 여기서 기울기가 점점 점점 점 내려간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를 갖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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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어? 이 경우를 갖다가 이렇게 본다면은, 이 경우를 갖다 이렇게 본다면은, 그치? 자, 우리 접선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접선 기울기가. 어? 접선 기울기가. 어, 잠깐만. 이게 제일 작을 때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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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잠깐, 어? 그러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요 두 점이 이렇게 있는데, 두 점이 있는데, 자, 이때 기울기는 요거고, 만약에 이 자식이 이렇게 꼬부라진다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꼬부라진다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 죄송합니다. 요 놈을 갖다 보니까 그때 접선이 뭐가 돼버린 거야? 요 놈의 기울기가 지금 일인데, 이 접선 기울기는 일보다 작잖아. 그럼 이게 꼬부라지면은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잖아. 이거 안 된다는 거야, 이거. 왜? 기울기 제일 작을 때, 접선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 일인데, 이놈의 직선의 기울기가 일인데, 이 접선 기울기를 보니까 얘보다 더 밑에 있잖아. 얘 작다고. 선생님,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형태 아니었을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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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접선 그러면 크잖아요. 기울기 일보다. 그렇지. 그럴 때 될 텐데, 문제는 이쪽이야. 그렇게 되면 이 접선의 기울기는 또 이렇게 돼서 얘보다 또 작게 된다고. 즉, 무슨 얘기냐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곡선 형태를 이루기만 하면은 둘 중 하나 무조건 기울기가 일보다 내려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야. 응? 되겠어? 어? 되는 거 맞아?
되겠어? 그치? 선생님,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곡선이 이렇게 스치듯 지나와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스치듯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렇게 할지라도 어느 순간에 어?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접선 기울기는 접선 기울기는 우리가 이렇게 큰 놈도 있겠지만 작은 놈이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라고. 그치? 되겠어? 그러니까 곡선 형태는 안 된다는 거야. 곡선 형태는 분명히 한 군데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아, 그렇다면 우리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얻었네. 따라서 뭐야? 요 부분. 어? 곡선일 수 없어. 이 구간은 직선이 돼야 돼. 요 부분 얘랑 똑같이 여기 지금 한계점에 걸렸기 때문에 얘랑 똑같이 여기서도 어, 곡선일 수 없는 직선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면 얘는 벌써 구해버렸어. 어? 관계식을 구해버렸어. 맞아. 어? 이 관계식을 갖다 지금 구해버렸다고. 점 두 개 나왔으니까. 관계식 구한 거랑 다름없잖아. 그럼 이 구간의 이차함수를 갖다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치? 그러면 이 구간의 이차함수, 미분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차함수가 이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뚫고 지나가는, 만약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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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차함수라고 본다면은, 자, 연속은 되지만 미분 불가능할 수밖에 없다고. 왜 이쪽 접선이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 아, 그 이차함수는 요 직선에 접하는 꼴이어야 되는 거야. 접하는 꼴. 스치듯 지나가는 접하는 꼴이 되는 거야. 뿐만 아니고 요 직선에도 스치듯 지나가는 접하는 꼴이 돼야 돼. 그럼 따라서 이차함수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맞아? 그치? 그러면 뭐야? 다 알아냈어. 지금 필요한 구간에 대해서는. 그치? 정리해보니까, 어? 정리해보니까, 요건 좀 지울게. 요건 좀 지울게. 자, 정리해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식을 좀 정리해놓고, 어디다 정리할까? 어디다가 정리할까? 아, 일단은 하나하나 조금 구해놓고 들어갈까? 음, 하나하나. 자, 공간 여기 있으니까. 자, 일단은 요 일 번 구간에, 자, 이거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세 번째 구간이라고 해보자. 첫 번째 구간의 직선의 방정식을 갖다 우리가 구할 수 있지. 기울기 일이고 몇 콤마 몇을 지나, 어, 요 점도 좋고 요 점도 좋고 삼 콤마 칠도 좋고 사 콤마 팔도 좋은데 삼 콤마 칠 쓸게. 그럼 따라서 와이 마이너스 칠은 엑스 마이너스 삼 해서, 자, 첫 번째 구간의 관계식을 구했고, 두 번째 구간의 관계식을 갖다 또 보면은 우리가 두 번째 구간의 관계식은 어, 어떻게 될까? 두 번째 구간의 관계식은 이 직선이 되는 거니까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는 몇이었지? 삼이었으니까 요점 오 콤마 십을 쓰자고. 그럼 따라서 세 번째 구간 관계식은 와이 마이너스 오 콤마 십이라고 했지. 십은 삼 엑스 마이너스 오 해서 두 구간의 관계식을 벌써 구해버렸어.
그럼 이제 뭐 이거 삼부터 사까지랑 오부터 육까지는 정적분은 끝났지? 그럼 이제 요 이 번 구간만 구해주면 될 텐데, 이 번 구간의 정보를 갖다 보니까, 이 번 구간의 정보를 갖다 보면은, 자, 우리 이 번 구간은, 이 번 구간은 우리가 요 두 번째 조건을 여기다 써볼까? 일단은 요 두 점 지나야 되잖아. 요 두 점, 어? 요 두 점을 지나야 되는 거니까 몇 콤마 몇? 사 콤마 팔. 자, 요 이차 함수를, 이차 함수를 쌤이 y는 에이치엑스라고 한번 해볼게. 이차 함수를. 그러면 에이치 사 콤, 에이치 사는 팔이 돼야 되는 거고, 에이치 오도 우리는 에이치 오가 뭐야, 뭐가 돼야 된다? 에이치 오가 어, 십이 돼야 되는 거야. 뿐만 아니고, 뿐만 아니고, 뿐만 아니고, 자, 뿐만 아니고, and, and. 미분 가능하면은, 요때 접선이 이 직선이 되는 거니까, F prime, F, H prime, H prime 사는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는 거고, H prime 또 누구지? H prime 우리가 어, 오는, H prime 오는 삼이 돼야 돼. 조건이 넘치네. 되겠죠? 자, 그럼 따라서 우리는 이제 어, 필요한 것들 다 찾았으니까 관계식만 작성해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좀 공간이 부족해서, 공간이 부족해서 좀 요놈을 갖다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얘를 좀 지우도록 할게. 에이치엑스는 이차 함수야. 그치? 되겠죠? 자, 그럼 에이치엑스, 이걸 좀 지운다. 그럼 에이치엑스를 갖다 보면은 에이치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이건데, 모르는 건 세 개인데 조건이 네 개나 되지. 넘치네, 넘쳐. 그치? 그렇다면 뭐 어떻게 할까? 막 대입하면 될 텐데, h'x도 필요하니까 h'x는 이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해놓고, 요 두 놈이, 이게 좀 간단하게 요 두 놈이 이용하는 게 좋겠지. 그치? 그러면은 얘가 우리가 기역, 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coughs> 어, 죄송합니다. 자, 보면은 <coughs> 왜 그러냐. 자, 디귿 조건을 보면은 사 넣자고, 사 넣으니까 팔 에이 플러스 b는 얘가 일이었고, 리을 조건 보면은, 음? 자, 넣어주면은 십 에이 플러스 b는 삼이지. 바로 연립합시다. 바로. 자, 위 빼기 아래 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a는 일, 이게 된 거니까 대입해 주면은 b는 마이너스 칠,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를 다시 한번 작성해 보면은 에이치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c 이게 되는 거니까, 자, 요놈이나 요놈이나 둘 중 하나 써야 될 텐데 뭘 써도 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 음, 좀, 좀 더 작은 기, 기역 조건을 써본다면은, 자, 우리 이제, 자, 어떻게 되겠어? 기역 조건은, 음?
아, 넣읍시다. 자, 사 넣으니까 십육 마이너스 사, 칠, 이십팔 더하기 c는 팔이다. 그치? 뭐 숫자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나와. 자, 요 둘이 연산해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게 맞나? 그럼 넘겨보면은 c는 몇이 되는 거지? 이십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자, 관계식을 갖다 완성해 보면은, 자, 우리가 a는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된 거고, b는 몇이야? b는 마이너스 칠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칠, c는 이십이라고 그랬으니까 이십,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지. 되겠죠? 응? 되겠지. 그러면 이제 관계식 다 구했네. 구간별로. 구간별로 다 관계식을 구했어. 그치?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x가 삼부터 어디까지? x가 삼부터 사까지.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지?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지? 얘는 x가 오부터 육까지. 이놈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지? 얘는 x가 사부터 오까지. 그치? 그럼 다 됐네. 관계식 다 구했어. 이제 연산 노가다만 남은 거잖아. 그치? 되겠죠? 자, 역시 공간이 좀 부족했으면 이쪽을 또 지울게. 자, 정리해놔. 그치? 그러면 이제 저놈 이제 해주면 되는 거지. 지금부터 이제 노가다만 남은 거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놈을 나눠야겠지? 삼부터 오까지, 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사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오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그치? 그래서 이제 요놈 넣어주면 되겠지. 어? 삼부터 사까지 구간은 우리가 바로 요놈이었잖아. 그러면은 넘겨주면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 넘어오니까 더하기 사, x 플러스 사 dx. 요거 연산해주면 될 것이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떻게 되니? 우리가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인데 쟤 넘으면 마이너스 오가 돼버리겠네. 마이너스 오가 돼버리겠어. 그럼 따라서 이놈은 사부터 오까지 삼 엑스 마이너스 오 dx. 마지막 요 구간은, 아이고, 뭐하고 있는 거야? 가운데 구간이 이차 함수였지? 자, 가운데 구간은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십 dx. 그리고 마지막 구간은 오부터 육인데 그게 바로 얘였지. 그럼 따라서 삼 엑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오라고 그랬었지. dx 해서 자, 각, 각, 각을 연산해주면 그냥 끝이야. 되겠지? 자, 연산 너무 지루, 지루하니까 선생님 요 정도까지만 풀기로 할게. 그치? 자, 이 문제에서 핵심 포인트는 이거였던 것 같아. 처음 접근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웠을 수가 있는데, 어, 구하고자 하는 구간을 잘 봤으면 삼부터 육까지니까 그놈의 조건들을 좀 뽑아보니 조건이 생각보다 좀 많아졌다는 거. 그치? 이게 첫 번째였고. 그리고, 음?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우리가 요 점이, 아까 요 점이 누구였어? 어, 이 점이 삼 콤마 칠이었고, 이 점이 지금 사 콤마 팔이었는데, 음? 음? 이놈이 이렇게, 어? 우리가 기울, 두 점의 기울기를 갖다 보니까, 왜 기울기를 찾았냐고? 이 접선의 기울기가 나왔으니까. 어? 뭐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과 삼이 뭔가 관계가 있나 보기, 보기 위해서 하나씩 다 조사를 해본 거야. 봤더니 이게 하필 기울기가 일이라는 거지. 기울기가 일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 저 접선의 기울기는 일 이상 삼 이하였기 때문에 이게 이런 곡선꼴이 된다면은, 이런 곡선꼴이 된다면은 어떻게 되니? 자, 요때에 벌써 문제가 생긴다. 즉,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미 일인 거니까 요 직선보다 기울기가 작으면 안 되는데 꺾여버리면은 이렇게 낮은 놈이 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치? 요 밑에 있어도, 밑에 있어도 낮은 놈이 등장할 수밖에 없고. 어? 만약 여기도 이게 스치듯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게 스치듯 지나서 접하는 꼴이 이런 식이 될 것이냐. 근데 그렇게 해도, 그렇게 해도 반드시 꼬부라지니까 낮은 놈이 등장할 수밖에 없다. 즉, 이쪽은 곡선 형태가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치? 하필 얘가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너는 뭐가 될 수밖에 없었다? 직선이 될 수밖에 없었다. 이게 아주 결정적이었지. 그치? 되겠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쉬운 문제는 아니지. 그치? 어, 자, 좋습니다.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끄도록 합니다. 그렇게.